여기 오면 우리의 공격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해질 거야. 와, 김민재 씨발 개멋진 어시스트잖아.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바이에른 뮌헨과 리버풀의 싱가포르에서의 프리시즌 경기가 있었습니다. 풋볼 데이터베이스가 제공하는 전세계 축구클럽 랭킹을 보면 1위는 맨시티, 2위는 바이에른 뮌헨, 리버풀은 6위에 랭크되어 있을 만큼 이번 경기는 프리시즌이었지만 엄청나게 큰 경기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바이에른의 프리시즌 결과를 보면 일본 투어 전에 독일에서 27대 0으로 승리하며 엄청난 공격력을 보여주었지만 일본 와서는 맨시티에게 패배, 가와사키에게 1대 0으로 승리하며 4경기 12골을 넣고 있는 리버풀의 막강 활약보다는 떨어지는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살아있네.
경기 전에 투헬 감독은 6번 롤의 홀딩 미드필더가 없지만 경기에서 이길 수 있고 윙어들이 공을 빼앗겼을 때 그 시점부터 압박해야 한다며 이번 경기에 대해서 밝히기도 했고, 클롭 감독은 바이에른은 강한 팀이라며 월드 클래스 수비수 4명을 보유하고 있다고 단단한 수비에 바이에른 뮌헨을 경계하는 인터뷰를 하였는데요. 이렇게 빅클럽들 간의 진검승부가 예상되는 경기였는데 김민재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에서도 리버풀을 잘 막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경기였습니다. 이런 바이에른 뮌헨은 존머 키퍼, 파바르 김민재, 우파메카노, 데이비스 포백, 키미히 라이머, 사네, 무시알라, 그나브리, 마티스 텔의 4-2-3-1로 나왔고, 리버풀은 조타, 각포, 살라, 소보슬라이를 앞세운 4-3-3을 들고 나왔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었고 바로 빌드업을 시작하는 김민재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방 압박을 높은 곳까지 올라가서 거는 바이에른 뮌헨이었는데 선제골의 주인공은 리버풀이었습니다. 전반 2분 각포가 뮌헨의 미들 라이머를 벗겨버리고 돌파하기 시작했고 이것을 저지하려고 각포의 앞을 막는 김민재였습니다. 하지만 각포는 조타에게 공을 주고 침투하였는데요. 조타는 원투 패스로 침투하는 각포에게 공을 찔러주었고 이 패턴에 뮌헨 수비가 모두 벗겨지게 되었고 각포의 골로 1대0으로 앞서가는 리버풀이었습니다. 각포와 조타의 약속된 플레이에 당해버린 뮌헨이었습니다. 그리고 전반 4분 리버풀의 역습 과정에서 침투하는 살라에게 공간 침투 패스가 들어갔고 김민재 선수는 뒤에 있었는데요. 김민재가 미친 스피드로 살라를 따라잡았고 살라의 슈팅을 몸으로 막아내며 한 골 막아낸 김민재였습니다. 그리고 전반 10분 공격에서도 빛나는 김민재였는데요. 코너킥 상황에서 김민재는 헤더를 따내며 패스를 넣어주었는데요. 김민재의 헤더는 바운드돼서 파바르에게 전달되어 버렸는데 파바르의 헤더가 살짝 떠버리며 김민재의 도움이 무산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전반 26분 오른쪽 사이드로 침투하는 살라를 미친 스피드로 따라와서 막아버리는 김민재였습니다. 하지만 28분 리버풀의 추가골이 또 나오고 말았는데요. 코너킥 상황에서 뒤에서 점프하는 반다이크를 놓쳐버리고 말았고 리버풀의 새로운 주장 반다이크 헤더골로 2대0으로 앞서가는 리버풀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골 따라잡은 바이에른 뮌헨이었는데요. 전반 33분 김민재는 후방에서 전방으로 침투하는 그나브리에게 정확한 롱킥을 넣어주었는데요. 김민재의 패스를 받은 그나브리는 선수 한 명 제치고 침착하게 밀어넣으며 2대1로 한 골 따라잡은 바이에른 뮌헨이었습니다. 김민재의 정확한 롱킥으로 한 골 따라잡자 기립박수를 치며 기뻐하는 투헬 감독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김민재의 도움으로 한 골 따라잡은 뮌헨은 기세가 올라오기 시작했고 전반 43분 그나브리가 왼쪽 사이드를 붕괴시켰고 사네에게 패스를 넣어주었고 사네의 골이 들어가며 2대2 동점이 된 양팀이었습니다. 전반은 뮌헨이 점유율 56% 먹었고 양팀이 모두 슈팅 6개, 유효 슈팅 4개씩 동일하게 날리며 대등한 경기를 펼쳤는데요. 하지만 2대0으로 끌려가는 바이에른 뮌헨은 김민재의 도움을 받은 그나브리의 골이 터지고 나서 경기를 따라잡게 되었는데 김민재는 전반에만 패스 정확도 95%를 보여주며 팀 내 최고 정확도를 보여주었고 롱패스 성공률이 100%를 보여주며 수비수였지만 후방에서 좋은 패스를 찔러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바이에른 뮌헨의 다른 수비수들이 평점 6점대인 것과 비교하면 혼자 7점대를 받으며 맹활약하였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후반전 코망, 데 리흐트, 울레이시 키퍼를 넣고 사네, 김민재, 줌머 키퍼를 빼주는 투헬 감독이었습니다. 50분에는 리버풀의 프리킥 찬스에서 빠르게 침투하는 누네스를 놓쳐버린 데 리흐트였는데 다행히 헤더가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65분 리버풀이 앞서가기 시작했는데요. 살라의 패스를 받고 박스 안으로 들어온 디아스를 데 리흐트가 막는데 실패했고 디아스의 슈팅이 그대로 들어가며 3대2로 역전당한 뮌헨이었습니다. 김민재와 데 리흐트의 조합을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실점하는 뮌헨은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80분 프리킥 상황에서 데 리흐트의 헤더를 막아낸 리버풀이었지만 스타시니치가 세컨드볼을 밀어넣으며 3대3 동점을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후반 추가시간 크라이치의 깜짝 슛이 들어가며 4대3으로 역전한 뮌헨은 그대로 승리할 수 있었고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여줬는데요. 와, 오늘 리버풀과 경기하는 거 지금까지 몰랐는데 너무 설레네. 뮌헨은 평소보다 더 높은 라인을 유지하고 있는데 벌을 받아버렸네. 하지만 선수들을 완전히 비난할 수 없는데 미들라인에서 공을 되찾지 못하면 리버풀에게 유리할 거라고 생각해. 끔찍한 경기력이 이어지고 있어. 김민재 어시스트 너무 아름다워. 그나브리 골, 김민재의 어시스트네. 우리는 다시 비즈니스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어.
케인이 여기 오면 우리의 공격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해질 거야. 나는 투헬의 첼시 느낌이 아니라 투헬의 도르트문트 느낌을 보고 싶어. 투헬이 여기 온 이후 내가 본 것은 투헬의 첼시 버전이야. 와, 김민재 씨발 개멋진 어시스트잖아. 와, 김민재한테 기대도 안 했는데. 난 그나브리 골 기대도 안 했다고. 김민재 보아텡 상위 버전인데? 김민재와 우파메카노의 끔찍한 의사소통이야. 김민재는 우파메카노가 공간을 커버링 못하는 곳을 압박하지 못하고 있어. 등등 반응을 보이며 김민재의 도움에 기뻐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김민재와 우파메카노의 호흡이 맞지 않는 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는 반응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김민재는 센터백이었지만 롱패스 정확도 100%를 보여주며 패색이 짙었던 뮌헨의 공격의 불씨를 타오르게 만들었는데요. 후반 교체로 들어온 데리흐트도 도움을 기록했지만 김민재보다 평점이 낮았고 우파메카노 역시 평점이 낮으면서 또 수비수 최고 평점을 받은 김민재였는데요. 수비 조직력이 완성돼서 뮌헨이 무실점 경기를 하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